다섯 마리, 다섯 마리 먹으니까 이래 빼네. 개사기다 진짜.
아, 아깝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와, 뭐야.
플래시 아칼리.
어, 이렇게 빨라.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먹으니까 이래 빼네. 개사기다 진짜.
아, 아깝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와, 뭐야. 큐베 솔킬.
<laughs> 어디까지 와 진짜. 아, 근데 진짜 깔끔하게 잘하신다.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어, 뭐야. 아, 카이사가 여기 와가지고.
야야야, 친구야 친구야. 궁이라도 써, 궁이라도 써. 그렇지.
어, 죽였네. 나이스. 와. Nice.
나이스. 오케이.
Bottom 조심. 자막 쓰기 싫었네.
아, 와, 이걸 피하신다고? 와, 더블유 살았다.
어, 와, 뭐야, 뭐야.
와.
방금 뭘 봤어, 난. 뭐야? <laughs> 뭘 봤지?
와. 더블유 쿨, 쿨이 영 점 일 초여가지고, 와.
어, 굉장한 걸 본 것 같아. 아, 처음부터 끝까지 봤어야 되는데.
아.
아.
오케이, 여기까지. 트포트리 타주시면 됩니다. 트포트리. 트포가 진짜 좋아서, 그러니까.
어, 여기 있다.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저 텔 타고 가는 중?
와, 뺏었다.
밑에 난리 나는데?
렉사이 잡긴 했는데.
이걸 들어온다고?
저걸 산다고? 내려가 드릴게. 와, 진짜.
아, 살았다.
진.
다행이다.
<laughs>
오늘 되는 날인데 아무리 봐도.
근데 잘하네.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bottom이 저기 있구나. 나 왜 여기 있지 그러면? 나이스. 이거 쭉 밀어야겠다 이러면.
예.
와우, 이게 마음이?
가자.
나이스.
가자.
와. <laughs> 어? 보여주시나?
예, 아칼리, 아칼리.
와우.
빼야 돼.
아칼리 궁 있어요. 나이스. 이거 bottom 후불까지 먹었거든요 이러면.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나이스.
사비드. 아, 이거 진짜 동물 시너지 있다니까. 이거 팀운도 좋아지는 그런 시너지거든.
<laughs>
안
어, 그런가?
케이님이랑 많이 만나봤지. 상대
필승조.
이거 먹고 있다.
잡은 것 같아요 걔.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진짜 아깝다. 평타인데.
와, 피 뭐야 저거.
아, 잘 컸구나.
뭐야 이거.
너 친구 왜 이렇게 멘탈 나가? 왜? 오, 저 뛰고 있긴 해요. 어?
네, 사, 사람
케일 노궁, 케일 노궁. 뭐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렉사이가 자꾸 나 끊으러 오네. 나를 차이.
아마이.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이거 근데 타라는 건가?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상황 보고 타야지 그걸
어, 애들 온다.
타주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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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와. 이다.
마음이 아프네.
죽이나 저거?
이거 백.
와, 뺏겼네 근데 이걸. 라칸도 이제 플래시 돌아서.
어, 물렸어요.
아니.
아이고야. 이거 좀 큰일이네. 마음이 아프다. 게임이 끝났나? 이거 죽으면 끝나긴 해요 사실. 한 명이라서.
까비 까비. 아이고야.
아, 플래시 썼네. 어우 씨, 케인 너무 세다. 아, 근데 미드, 아, 미드에서 물려버렸네.
끝나진 않았네요. 다행이다. 이걸 먹으려고 한다고?
예.
야야야 친구야. 바로 줘야겠는데요?
아, 이거 바로 줘야겠네.
뭐야.
케인 궁도 안 빠져가지고.
나이스.
좀 왔어요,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묶어놨는데 묶어놨는데. 아
졌다.
까비.
아,
아깝다.
까비형.
까비 까비.
아, <clears throat> 아쉽다. 우리 둘 다 잘했는데.
그러니까요, 아쉽다.